도산안창호함은 한국의 최첨단 재래식 잠수함으로 무연 추진 시스템과 스텔스 코팅 기술로 3주간 연속 잠항이 가능합니다. 200km 내 표적을 정확히 탐지하는 고성능 소나와 함께 적 레이더 탐지율을 0.5% 미만으로 낮추는 기술적 우위를 자랑하죠. 그러나 이런 뛰어난 성능 뒤에 숨겨진 중요한 약점이 있습니다. 도산안창호함의 가장 큰 약점은 통신 시스템에 있습니다. 수심 300m 이상에서는 위성통신이 차단되며 음파통신도 50km 이상 전달 시 40%의 데이터가 손실됩니다. 실제 훈련에선 긴급 상황 시 명령 전달에 15분 이상의 지연이 발생하기도 했죠. 첨단 장비를 갖춘 잠수함도 외부와의 연결이 약해지면 무력화될 수 있습니다. 적의 전자전 공격을 받으면 상황은 더욱 악화됩니다. GPS 교란 장치로 인해 항법 시스템의 2km의 오차가 발생할 수 있고 위성과 초단파 통신이 동시에 차단될 경우 잠수함은 완전히 고립됩니다. 예비 음향 신호기도 주변 소음의 간섭을 받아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 외부 지원 없이 스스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비상시 사용하는 대체 통신 수단에도 심각한 한계가 있습니다. 초장파 통신은 12분 동안 겨우 세 줄의 텍스트만 전송할 수 있을 정도로 느립니다. 무인 드론을 이용한 물리적 메신저는 기상 조건에 크게 영향을 받죠. AI의 자율작전 결정 시스템도 테스트에서 67%의 오류율을 보였습니다. 현존하는 기술만으로는 통신 차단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희망은 양자통신 기술에 있습니다. 2026년 배치 예정인 독도함은 양자 암호통신을 시험 중이며 수중 데이터 중계망 구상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예측 항법 시스템은 점점 더 정확해지고 있죠. 첨단 잠수함의 진정한 힘은 그 자체의 성능뿐 아니라 통신 인프라와 함께 완성됩니다. 기술 발전은 도산안창호함이 가진 유일한 약점을 극복할 열쇠가 될 것.